2019년 9월 8일 오후 5시 20분입니다. 어제 이어서 오늘 신곡 지옥편 제16곡을 읽어보려고 합니다. 15곡에서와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또 하느님에게 포악했던 무리들이 벌을 받는 곳 이야기라고 합니다. 나는 어느덧 다음 둘레로 떨어지는 물소리가 벌떼들이 윙윙거리는 것과 같이 들리는 장소에 다다르게 되었는데 바로 그 무렵 세 그림자가 한데 얼려 달려와 지긋지긋하게 고통스러운 피를 맞으며 제 무리들로부터 떨어져 나왔다. 그들은 우리를 향해 오며 각자가 외치는데 멈춰라. 너의 입은 옷으로 보아서 저주스러운 우리 조국에서 온 놈이구나. 아, 불에 타 오래된 상처와 새로운 상처들을 저들의 몸뚱이에서 보지 않았던가. 내 그것들을 생각만 해도 사뭇 괴롭구나. 내 안내자는 그들의 절규에 발을 멈추고 얼굴을 내 쪽으로 돌리며 이제 기다려라. 저들에겐 예의 바르게 해야 한다고 말했다. 이곳의 본성에 의해 떨어지는 불이 없었더라면 저들보다는 네가 서두르는 것이 더 좋을 것이라고 말하고 싶노라. 우리가 머무르고 있는 동안 저들은 옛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고 우리에게 이르러서는 셋이 둥그렇게 원을 이루었다. 마치 벌거벗은 몸에 기름을 바른 투사들이 자기들끼리 때리고 찌르기 전에 상대를 공격할 적절한 순간을 노리는 것처럼 그들도 빙글빙글 맴돌며 제각기 눈망울을 내게로 곤두세우고 있기에 목은 목대로 다리는 다리대로 계속 따로따로 움직였다. 그중 하나가 말을 꺼내 이 허물어지기 쉬운 땅의 비참함과 검게 타고 일그러진 몰골이 우리와 우리의 소원을 값없이 만든다 해도 우리의 명성은 너의 영혼을 움직일 것이니 너 어찌해 그토록 의젓하게 살아있는 발로 지옥을 지나갈 수 있는지 말하여라. 보다시피 내가 밟고 가는 발자국의 주인공은 온통 벌거벗고 털이 빠진 채 가고 있지만 내가 믿지 못할 만큼 지체 높은 자였다. 그는 어지신 구알드라다의 손자였고 이름은 구이도 구에르라요. 살았을 적엔 머리와 칼로 많은 것을 했노라. 내 뒤에 모래를 밟고 가는 다른 사람은 테기아이오 알도브란디인데 그의 음성은 저 세상에서 명성을 떨쳐야 마땅하리라. 그리고 저들과 더불어 십자가에 매달린 나는 야코포 루스티쿠치. 나를 정녕 괴롭혔던 자는 억척스럽게 사나운 옆에 내렸다.
내 불길을 막을 수 있었더라면 나 역시 그들 속으로 뛰어내려갔을 터이고 나의 스승도 그런 나의 의향을 이해했으리라. 그러나 나 불에 타서 구워질 것이기에 저들을 와락 껴안고 싶은 뜻은 무서움에 그만 사로잡히고 말았다. 내가 말하길 그대들의 처지가 나의 마음속에 불러일으키는 건 경멸이 아니라 아픔인데 그것은 재빨리 나로부터 달아나지 못하리라. 나의 어른이 내게 말씀을 하시자마자 그대들과 같은 무리가 올 것을 생각하고 있었노라. 나는 그대들과 동향인이요 언제든지 감동적으로 그대들의 영예로운 행실과 명성을 이야기했으며 듣기도 했다오. 나는 죄의 씁쓸함을 버리고 믿음직한 길잡이가 약속했던 달디단 과일을 찾아가려니 우선 한가운데까지는 내려가야 합니다. 그가 또 대답해 그대의 영혼이 그대의 몸을 오래오래 이끌어 나가게 하고 그대의 명성이 그대 뒤에도 빛나게 하소서. 말해다오. 우리 조국엔 그 옛날처럼 예절과 위풍이 아직도 남아있는지 아니면 온통 끊어지고 말았는지 우리와 함께 요즘 고통을 당하고 저기 제 무리와 가고 있는 굴리엘모 보르시에레, 그가 그런 말로 마음을 쿡 쑤셔 놓았다. 풋내기의 무리와 벼락부자들이 거만함과 부덕을 내 안에 싹 틔웠으니 피렌체여, 내가 온 지도 이미 오래로구나. 내가 얼굴을 쳐들고 그렇게 소리 지르니 그게 대답인 줄 알아차린 셋은 진실을 털어놓을 때 하듯이 서로서로 마주 쳐다보고 있었다. 셋 모두가 대답하여 다른 때에도 그처럼 다른 사람들을 만족시키는 데 힘 안 들이고 마음껏 말할 수 있는 그대는 행운하다. 그러므로 이 어두운 곳을 벗어나서 아름다운 별들을 보러 돌아가거든 옛날에라며 의기양양하게 말할 때 우리에 대해 사람들에게 이야기해 주오. 그들은 동그라미를 풀고 도망치듯 가는데 재빠른 다리들이 마치 날개와 흡사했다. 아멘. 한번 외울 겨를도 없이 그들이 곧이어 사라졌는데 이리하여 나의 스승께서도 떠나는 것을 좋게 여기셨다. 내 그분을 따른 지 얼마 되지 않아 물소리가 우리에게 가까이 들려 우리의 말소리를 들을 수 없을 지경이었다. 마치 몬테베소로부터 동편을 향해 아펜니노 산맥의 왼쪽 기슭에서 비롯해 제 길을 흘러내려가는 그 강물, 그것은 저 아래 낮은 바닥으로 흐르기 전 저 위에선 아콰 퀘타라 불렸지만 포를리에선 그 이름이 없어지게 되는데 실로 천명을 담을 수 있을 알프스의 성 베네딕투스 수도원 저 위에서 한꺼번에 떨어지며 소리쳐 울려오듯 바로 그렇게 험준한 벼랑 아래로 떨어지는 핏빛 물이 소리내는 것을 들었으니 이윽고 귀가 찢어진 것 같았다. 나는 노끈으로 허리를 동여매고 그곳으로 가죽에 얼룩무늬가 있는 표범을 잡아볼까 한번 생각했다. 나의 안내자의 명령에 따라 나는 그것을 내 몸에서 풀어내 뚫뚫 말아 그에게 건네줬다.
그러자 그는 오른편으로 몸을 돌려 강둑으로부터 다소 떨어진 곳으로 가서 그것을 냅다 깊은 골짜기에 던졌다. 나는 혼잣말을 했다. 스승께서 나를 보며 새로운 신호를 보내는 것을 보니 분명코 이상한 것이 일어날 것이 틀림없으리라. 아, 우리의 행동뿐만 아니라 생각을 꿰뚫어보는 사람들과 가까이 있을 때에는 경계해야 한다. 그가 나에게 내 기대하는 것이 곧 나타나며 내 생각이 그리는 것이 너희 눈앞에 이제 곧 떠오르게 될 것이다. 언제나 거짓의 허울을 쓴 진실 앞에 사람은 될 수 있는 한 입을 다물어야 하는데 잘못이 없이도 치욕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이다. 나는 그러나 침묵을 지킬 수 없으니 독자여, 이 희극의 식구가 오래오래 호감을 받도록 식구의 이름으로 그대에게 맹세하노라. 무겁고 어두침침한 창공을 통해 여하한 강심장이라도 놀랄 형체가 헤엄쳐 위로 거슬러 올라오는 것을 보았는데 그것은 마치 바위나 혹은 바닷속에 숨겨진 무엇에 얽힌 닻을 풀려고 이따금씩 물속에 잠기는 사람이 팔을 벌리고 다리를 웅크리는 모습과 같았다. 이렇게 해서 제16곡 낭독을 마쳤습니다. 본래 밖에 나가서 한번 새소리 들으며 하고 싶은데 가을 모기가 어떻게 무서운지 엄두가 안 납니다. 곧 그럴 날이 오지 않겠습니까?